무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아쉬우시죠? 네. 여러분만큼이나 저희도 벌써 많이 아쉬운데요.
But these artists might just alleviate that feeling of longing a bit. Oh My Girl is up next.
네. K-pop 팬분들과 함께 호흡하는 무대를 선보일 오마이걸의 무대
Dive into K-pop in Korea.
In
모두 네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여름인가 봐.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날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레몬빛 해가 날 비춰 짧았던 봄을 보낼 때가 왔다고. 짭짤한 바람 사이로 또 네가 들리잖아 여름이라고. 지난 여름 둘이 타오르던 우리 영원히 잊지 못할 만큼 설렌 계절 같아 like you. 수평선을 그리다 몰래 담아 뛰어보내 wish 타는 맘은 swishy yeah. 높아지는 태양 아래 그날처럼 간절하게 기다린 너일 거야. 파도 너머로 내 두 귓가에 몰래 속삭인 여름의 목소리. Come to me, come to me, put it on me. 귀를 기울여 듣고 싶은 맘이 설레이잖아. 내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늘 그리던 내 여름이다 널 원해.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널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Oh my my my.
마음껏 소리 질러 나나나 like we need a 나나나. How are you? Not too shabby. 햇빛이 째려볼 때 바다로 가. 신박해 너의 MBTI. I couldn't care less 모든 것들이 다
본능에서 오는 너야. 수평선을 그리다 몰래 담아 뛰어보내 wish 타는 맘은 swishy yeah.
높아지는 태양 아래 그날처럼 간절하게 기다린 너일 거야.
파도 너머로 내 두 귓가에 몰래 속삭인 여름의 목소리.
Come to me, come to me, put it on me.
귀를 기울여 듣고 싶은 맘이 설레이잖아. 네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늘 그리던 내 여름이 더 널 원해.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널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Oh my my my. 향길래 선글라스 캡 너의 몸을 가둬도 keep your pants on. 어색하더라도 조금만 전할게. 비밀이니 소리는 줄일게. 바람이 부르니 자연이 달리니 지금 떨림이 보이니 내 웃음이.
널 향해 맘이 차올라. 가까이 들리니 가늘을 본능 높여 긴 기다림을 넘어 펼쳐진 me and you. 꿈같이 더 깊이 더 깊이 날 오로지 오로지 가장 뜨거운 여름이 될 것 같아. 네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늘 그리던 내 여름이 더 널 원해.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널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Oh my my my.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일단 저희 오마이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저희 오마이걸 잉크 콘서트에 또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네, 저희 목소리 혹시 잘 들리시나요? 네, 관객분들이 저희 목소리가 잘 들릴 수 있도록 저희 목소리 좀 키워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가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 유아 씨 어떤 곡이었죠?
네, 저희가 근래에 활동했던 여름이 들려라는 곡입니다.
<laughs> 이제 가을이 돼가는 무렵인데도 약간 아직은 더운 기운이 있어서 좀 잘 어울리는 곡이었지 않았나 싶어요.
네, 맞아요.
아, 여름이 들려 활동이 끝나고 또 진짜 저희가 열심히 또 달려왔는데 잉크콘에서 또 보여드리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네, 이렇게 또 많은 분들 계시는데 저희 <laughs> 여름이 들려 많이 호응해 주셔서 감사하고, 근데 효정 언니, 저희가 준비한 다음 곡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다음 곡에 앞서서 저희가 하나 부탁할까 하는데 오늘 저희 멤버 유빈이가 생일이거든요.
네. 네.
조금 쑥스러움이 많은 친구라 다음 곡 하고 나서 축하할까 봐요. <laughs> 네, 그러면 다음 곡 아린 씨 어떤 곡이죠?
네, 다음 곡은요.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돌핀이라는 곡인데요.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마이크 좀만 키워주세요.
네, 키워주세요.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죠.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여러분 아시면 다 같이 또 물보라를 Let's go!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또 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각이야. 아래로 몸을 낮추고 숨을 꾹 참아봤지만 아이쿠 들켰나봐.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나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이 파도 위, 난 온종일, 하는 느낌, 아찔한 feeling.
이 파도 위, 난 온종일
난 솔직히 푹 빠졌지, 하지만 이건 secret.
푹 빠졌지.
동물보라를 일으켜. 갑자기 웃으며 얼굴을 불쑥 다가온 뒤 몸을 갈라 하트를 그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미나 생일 축하한다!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너무 웃기네요.
저희는 강하게 키우는 편이라.
네.
오늘 유빈이에게 축하 지옥을 아주 선사할 것 같은데요.
네. 아주 열기가 뜨겁네요.
근데 아마 저 뒤에도 많은 분들이 앉아 계셔서 저희 얼굴이 좀 잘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요. 한 명 한 명씩 인사를 저희가 좀 드려봐도 괜찮을까요, 여러분? 네. 여기 얼굴 저희 크게 나오겠죠? 알겠습니다. 그럼 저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걸 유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마이걸의 캔디리더 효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너무 신나서 다음 곡을 또 바로 이어가봐야 할 텐데요.
네네.
다음 곡은요, 여러분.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함께 해주실 수 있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바로 Dun Dun Dance 들려드릴게요.
네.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Just dance, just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Just dance, just dance. I just wanna dance. 세상이 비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호흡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 I feel the disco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Oh, yeah. 쳐다보래 떠나와 일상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yeah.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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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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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봐서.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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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tenderness, tenderness, tenderness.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better high he's on the look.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눈 뜰 때까지.
평범한데 뭔가 달라 왠지 묘한 구석이 있네. 난 가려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조금씩은. Yeah. 사람을 가장한 낯선 존재들처럼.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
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yeah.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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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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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눈부셔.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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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tenderness, tenderness, tenderness. Just dance, just dance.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 보석 같은 아이야. 몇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 우리 dancing on fire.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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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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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눈부셔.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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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tenderness, tenderness, tenderness. Just dance, just dance.
와우.
와우.
핫하다 핫해.
오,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혹시 저기에 있는 게 새 물일까요?
저희가 물을 좀 마셔도 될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와와와.
아, 이게 저희 물이 따로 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가을이 슬슬 시작되는 날씨죠?
그렇죠.
근데 왜 아직 덥죠?
너무 더워요.
아, 이곳에 열기가 더해져서 더 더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린 씨 물?
네, 감사합니다.
아니, 많은 분들께서 이제 Dolphin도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또 Dun Dun Dance도 같이 따라 불러주시니까 점점 분위기가 또 불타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저희 오마이걸 보니까 좋으세요? <laughs> 네, 아니 저희도 정말 인천에 이렇게 와가지고 많은 분들을 만나뵐 수 있어서 오늘 인천에서의 또 다른 추억이 또 생길 것만 같은 기분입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곡을 또 소개를 해볼 텐데 다음 곡을 그럼 우리 미미가
네.
아, 제가요.
네.
아, 네. 다음 노래는 지금까지 저희가 열심히 퍼포먼스를 보여드렸는데 이제는 좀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까이 눈도 마주치고 소통도 할 곡을 저희가 들고 왔는데 바로 Tick Tock이라는 곡입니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모르신 분들은 오늘로 인하여 알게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Tick Tock 함께 즐겨주시고요.
맞습니다.
다 같이 놉시다!
놀아봅시다!
Let's go!
하이 하이.
Tick tock, tick tock, hey! Oh no!
눈치채 숨기고 왜 전화했니 너?
I'm ready. 자신 없는 듯 웅얼거리듯 작아지는 목소리 눈치 없이 또 제멋대로 또 줄어드는 그 소리. Tell me something 완성한 문장도 좋은 걸. Tick tock, tick tock. 서툴러 이게 매력이지만 뭔가 더 엇갈리고 있잖아. 더 멀어지지 말아줘. 만큼 시차가 있길래 넌 항상 한나절은 느려. 왜 그 맘을 빨리 감아줘. 오늘 하나 띄워줘도 말까 무슨 말이야 소리 없이 입만 방금 핑계를 대다가 반대로 헤매다를 바보 아직 장난이 섭 Tick tock. 다시 나에서 다시 말해줘. 아쉬운 것 투성이. 슬쩍 보아도 언뜻 보아도 표현 내 것을 뿐이.
Tell me something 완성 안 돼. 고백도 좋은 걸.
Tick tock tick tock.
서둘러 이게 매력이지 나만 같아. 엇갈리고 있잖아. 또 멀어지지 말아줘. 얼마큼 시차가 있길래 넌 항상 한나절은 느려. 왜 그 맘을 빨리 감아줘. 하루 종일 들어서 늘어진 알 수 없는 말들로 가득한데 기다리며 진심을 들려줄까 모르겠어 네 맘. 서둘러 이거 정말 마지막 시작도 헷갈리게 할 거야. 또 멀어지지 말아줘. 얼마큼 시차가 있길래 넌 항상 한나절은 느려. 왜 그 맘을 빨리 감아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한 번 더.
귀여워.
Tick tock tick tock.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와, 최고.
짱이다 짱이다.
와, 단합력이 너무 좋네요, 여러분.
아, 자, 분위기가 좋은 걸 이어서 다 같이 불러주세요.
<laughs> 최고 최고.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배유빈 생일 축하합니다.
아, 이제 좀 즐기는 것 같은데요?
네. 익숙해졌어요, 오늘 하루.
역시 강하게 키워야 해요.
네, 진짜 멤버들도 너무 감사하고 여기 함께 불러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따뜻하신 분들이네요.
아, 너무 행복하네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그럼 우리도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 곡으로 어떤 곡을 들려드리면 또 좋을까요, 유빈 씨?
아, 네, 마지막 곡은요. 방금 생일 축하 노래를 받은 저의 심정이 아닐까 싶은데 여러분들에게 살짝 설렜어 난.
네.
<laughs> 여러분 이 곡 좋아하세요? 그럼 여러분 함께 가볼까요?
네.
네, 살짝 설렜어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Going non-stop. 말도 안 되잖아, 그지? 야야야야. 우리 서로가 모르는 게 없는 사이인걸. 이토록 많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우리 사이 비밀 따위 있을 리 없는 걸. 다 같이 우리
High high big body like it burning and burn shit. 요즘 오늘도 내일 다른 나는 옷이 이렇게 달라 보인다고.
흑역사까지 전부 알고 있는 너.
Yeah, 절대 그럴 일은 없어. 나 never ever 그래야만 해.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만 남게 됐다면 넌 어떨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얼굴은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살짝 설렜어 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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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살짝 설렜어 나. 요즘 너 너무 외로워. 좀 이상해진 것 같아. 널 보면서 심장이 뛴다.
Pick it up, pick it up, pick it up, 있어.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 선을 넘은 거야, X-rated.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만 남게 됐다면 넌 어떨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얼굴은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살짝 설렜어 나.
I have to go to the bed by night. 주름이 오는 걸 got time. 필요하지 않지 않마. 머릿속은 이미 지름길이잖아. 네가 원한다면 내가 돼. 한순간 Did you wanna twist partner? 한간 You got me 척하지 마. 설레는 거 맞잖아.
나 혼란스러워. 이러는 나도 누구보다 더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만 이 고민만큼은 내게 말할 수 없어. 언제도 날 보여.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살짝 설렜어 나.
한 번 더. Hey! Hey! No stop!
살짝 설렜어 난.